어디 근처로 얼마나 보시는 거예요?
저 여의도 근처로 이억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여의도 이억이면 하나 있긴 한데 뭐 바로 보러 가시겠어요?
아, 예.
예, 가시죠. 네, 저기고요. 신발 벗고 들어오시면 돼요.
어,
네, 살고 계신 분은 다음 주면 이제 이사 가시거든요. 그 이후로 아무 때나 들어오셔도 됩니다.
오, 괜찮네. 여기 얼마예요?
여기가 이억이요.
어, 이억. 어, 좋아요.
여기가 삼억. 여기까지 쓰시면 오억, 여기까지 쓰시면 십오억.
원룸 전체는요?
백이십칠억이요.
아, 너무 비싼데?
아이, 그러면 하나가 있긴 한데 여기가 공동명의긴 하거든요. 근데 view도 좋고 물도 되게 잘 나와요.
어, 거기 좋을 것 같은데요? 가시죠.
아, 그래요?
예.
예, 가시죠. 괜찮죠? <laughs> 여기가 이렇게 view도 좋고 물도 잘 나와요.
공동명의라면서요.
그게 이제 밀물일 때는 국가 소유의 바다, 썰물일 때는 고객님의 명의. 어, 물 들어온다. 국가 소유 빼야 돼, 빼야 돼.